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머리 숙여 예배하는 우리 동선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시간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의 그 은혜를 또 찬양하며 감사와 기쁨의 고백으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시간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 2022년 한 해 더욱더 믿음으로 성숙하여 가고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다가서는 그러한 우리 동선교회 모든 지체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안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부르심에 합당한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결혼식에 초대받아서 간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것인데요. 이것이 여간 신경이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초대받는 순간부터 이 결혼식에 내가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또 간다면은 축의금을 얼마를 과연 해야 할지, 그리고 갈 때 옷은 무엇을 입고 가야 할지, 이러한 등등의 내가 잔치의 주인공이 아닌데도 여러 가지 고민들이 참 많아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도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왕이 베푸는 그러한 잔치에 초대를 받은 것입니다. 왕이 잔치를 베풀고 이제 종들을 보내서 이미 초청한 사람들에게 이제 잔치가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이제 오라고 이렇게 초청하였습니다. 왕이 베푸는 그러한 잔치에 초대되다니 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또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이들은 잔치가 있을 것을 이미 초대받았기 때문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이 당시 고대 근동에도 혼인잔치가 있기 전, 수일 전에 혹은 수개월 전에 초청장을 미리 보내어가지고 사람들을 초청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미 잔치가 있을 것을 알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 초대받은 사람들은 가기를 싫어하였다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은 그들을 부르러 보낸 종들이 혹시 그들에게 실수하였을까 싶었던 것 같아요. 온갖 산의 진미를 차려놓고 다른 종들을 보내서 이제 다시 한번 오기를 청하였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22장 4절 말씀인데요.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아멘. 네, 이것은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성대하게 잔치를 베풀었는지 보여줍니다. 살찐 소를 잡고 각종 좋은 것으로 이제 상을 차리고 그들을 초대했던 것이죠. 그러나 초대받았던 그 일부분의 사람들은 초대에 응하지 않고 지극히 개인적이고 분주한 세상 일을 하려고 이제 가버렸습니다.
나와는 상관없는 일인 것처럼 종들을 돌아보지도 않고 그들은 자신의 개인의 일을 위해서 떠나갔던 것이죠. 22장 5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산업하러 가고. 네, 그들은 왕이 초대한 잔치보다도 자신의 밭에서 일하는 것이나 자신이 개인적으로 사업하는 것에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남아있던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자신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왕이 보낸 종들을 잡아서 모욕하고 그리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태도는 두 번이나 자신들을 잔치에 초대한 왕을 업신여기고 그리고 싫어했으며 그리고 왕에게 불순종하는 마음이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그런 태도를 보고 이제 왕은 아, 이들이 나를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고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군대를 그 마을에 보내어가지고 자신의 종들을 살인한 자들을 모두 진멸하고 그리고 그 마을을 불태워 버렸습니다. 네, 이 말씀은요, 바리새인들과 논쟁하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말씀인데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해온 그 유대 민족들의 역사를 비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그런가 하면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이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게 되어지죠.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는 흔히 혼인잔치 비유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에서 혼인잔치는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어두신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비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잔치를 베푼 왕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하면 종들은 누구일까요? 이 종들은 하나님의 일꾼인 선지자와 그리고 주의 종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시대로부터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와 주의 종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당신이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살아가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영적인 삶을 누리며 살기를, 그렇게 되어지기를 바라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세상적인 부와 명예 그리고 정욕을 따라 살아가느라고 하나님의 이 거룩한 초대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그리고 주의 종들을 그들은 때리고 옥에 가두는가 하면은 그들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악하고 불순종한 이스라엘 민족을 이제 바벨론과 앗수르 등과 같은 주변 강대국들을 통해서 심판하시고 그들을 훈계하셨습니다. 이사야 65장 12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네, 그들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업신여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타게 부르시는 음성에 불순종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와 주의 종들을 핍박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역사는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예수님을 통해 열어두신 구원으로의 초대로 이어지고 더 구체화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들은, 특히 유대인들은 여전히 세상적인 가치관과 자신들의 율법의 잣대를 들이대면서 불순종하였고 그런 그들을 향해 지금 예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지 않는 구원받지 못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 말씀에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런데 이 이야기는요, 여기서 유대인에게 경고하는 것으로 끝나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은 이제 초대하려고 했던 손님들을 부를 수 없게 된 왕은요, 종들을 시켜서 큰 길로 나가서 이제 누구든지 만나는 사람마다 초청하여 데려다가 자신의 잔치에 손님을 가득 채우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종들이 어떠한 손님들을 데리고 왔는지, 자신의 잔치에 누구를 어떻게 생긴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을 데리고 왔는지 보려고 이제 그 잔치 자리에 나왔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 초청받지 못한 어느 누구라도 이제 왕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즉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모든 사람에게 열려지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조건이나 제약이 없이 종이나 자유인이나 그리고 자신들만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유대인이나 그들이 업신여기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학식이 있거나 없을지라도 관계없이 누구라도 오직 값없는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의 모든 민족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지금 계획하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로부터 계획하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선택받았던 이스라엘 민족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제 그것이 실현되고 구체화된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는 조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자리에 있는 것을 왕이 보게 되었습니다. 왕은 이 무례한 사람에게, 이 무례한 손님에게 저가 예복을 입지 않은 것은 무슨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절하게 이렇게 묻습니다. 친구여, 어찌하여 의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네, 지금 이 혼인잔치에 합당한 예복을 입지 않은 이 사람에게 친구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왕은 자신의 신하들을 시켜서 그 사람의 손발을 묶은 뒤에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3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네, 여러분, 왕은 왜 이렇게까지 가혹하게 벌을 하는 것일까요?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그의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왜 한마디도 변명하고 있지 못했을까요? 그는 분명히 초대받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길거리에 있다가 갑자기 잔치에 초대된 사람이어서 예복을 갖추어 입지 못할 수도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대 근동의 결혼 풍습을 이해하면 이 부분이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고대 근동의 왕실이나 부잣집에서 혼인잔치를 하는 경우에 여러 가지 잔치를 위해서 준비하는데 그 중에 가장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손님들이 입을 예복을 준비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 예복은요, 겉에 이렇게 걸쳐 입는 겉옷이었어요. 그래서 옷 위에 걸치면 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예복은 당시에 손님들이 각자 준비해서 우리는 결혼식에 초청받으면 내가 입는 옷 중에서 가장 깨끗한 옷으로 정갈하게 갖추어 입고 자신이 갖추어 입고 가지만 이때 당시에는 예복을 손님이 각자 준비해 오는 것이 아니고 그 혼주가 준비해 둔 것을 이제 걸쳐 입고 예식에 참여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예복을 입지 않았거나 자신이 그 준비한 예복이 아닌 자신의 예복을 입는 것은요, 결혼 예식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예의 없는 행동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식에 합당한 예복을 입는 것이 초대된 손님으로서의 의무였던 것이죠.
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은혜와 그리고 천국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예복을 입어야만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61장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로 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이 구원의 옷, 공의의 옷, 이 거룩한 예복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이것을 칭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천국에 이르는 구원을 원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 안에서 의롭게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영원히 머물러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 말씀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의의 옷을 입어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의의 옷을 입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의의 옷을 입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육신의 삶, 곧 우리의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올바른 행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계시록 19장 8절 말씀에서 천국에서 성도들이 입어야 할 거룩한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의의 옷을 입으셨습니까? 이제 많은 성도들이 믿음에 서 있는 줄로 생각하고 자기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여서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예배 자리에 있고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고 봉사 생활도 할 수 있습니다. 많이 들어서 말씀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천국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맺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 말씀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구원의 기회를 얻어서 이제 우리가 교회에 들어온 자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지 않으므로 구원에서 제외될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린 지금 한 해의 마지막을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그러한 시점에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동선교회 성도들 모두 의의 갑옷으로 무장하고 한 해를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우리는 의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려고 한 해를 열어가는 데에 다짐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열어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